네.
어떤 느낌이었냐면 기존의 신차 딜러님이 아니셨을까. 제가 흔히 생각하는 중고차 딜러님 같지가 않으셔가지고 그래서 너무 기분 좋게 거래를 하고요.
진영, 얼마 전에 말 많았던 육 지티 영상 있잖아.
예전에 어.
판매되었다며.
네, 그치? 우리 유튜브 구독자님께서 차를 일단 보고 가셨고 아마 이번 주 주말 정도 출고할 것 같은데 후 처리를 좀 할 게 있는지 내가 지금 먼저 그럼 보고 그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까?
좋아.
고객님 오시면 인터뷰도 한번 해보고 한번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보자. 차 보러 가자.
이 차 맞지?
어, 이거 <laughs> 우리 영상도 며칠 전에 영상 올라가 있잖아. 이 차량 판매가 됐어. 계약이 된 거라서 내가 그때 물론 실차 검차했지만 이제 고객님께서 오더한 것도 있어서 그것도 추가적으로 하는 모습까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자. 자, 그리고 영상을 통해서 좀 하나 또 말하고 싶었던 게 있는데 고객님께서 두 대를 고민하셨어. 지금 내가 광고했던 이 차량과 럭셔리 등급에 일 년 더 남고 키로수가 좀 더 만 키로 높은 차량을 오천이백만 원 정도 차량을 좀 고민하셔서 이 차도 나와 함께 보고 이 차도 나랑 함께 봤단 말이야. 천이삼백만 원이 차이가 나지. 근데 나는 강력하게 추천드렸어. 이 차량을 하시는 게 맞다라고. 가성비는 그 차가 맞았어. 근데 그 차는 이제 후판금도 들어가 있고 보험 처리도 대략 한 천오백만 원 정도 있던 차량이었어. 이 차량은 정말 신차급의 신차 냄새가 확확 나는 그런 차였어. 근데 그 차는 그런 게 없었지. 그러다 보니까 고객님의 와이프 내무부 장관님께서 오천만 원짜리를 나는 하면 좋겠다라고 하셨지만 난 강력하게 두 분께 이 차량이 훨씬 더 좋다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후회 없는 결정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그렇기 때문에 나는 조금 더 꼼꼼히 좀 더 자세히 차량 보고 검차하고 실차를 하고 있어. 이런 모습을 우리 시청자님들께서 좀 참고해 주셨으면 너무 좋겠어. 자, 그럼 한번 그때 실차했지만 한 번 더 체크 한번 해볼게. 이야, 이걸 못 봤어? 보면 지금 휠기스가 있거든? 그때 우리 영상 촬영할 때도 사실 놓쳤었고 요번에 고객님이랑 같이 둘이서 실차했는데도 놓쳤네. 이거는 내 실수니까 내가 지금 바로 휠 복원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고객님도 미리 전달을 해야겠다. 이거 휠 복원 지금 해야겠다. 바로 가자, 휠 복원하러.
진영, 지금 어디로 가는 거야?
아, 우리 에스케이에는 차량 상품만 있는 게 아니고 광택집이며 용품집이며 정비소며 휠 복원집까지도 우리 에스케이브이원 모터스 육 층에 휠 복원집이 있는데 내 거래처야. 거기 가서 이제 휠 복원 맡기려고. 자, 여기가 육 층 입구인데 보면은 여기 광택, 덴트, 뭐 정비소 등등 써있잖아.
응.
진짜 모든 그런 업체들이 다 있다고 생각을 하면 돼. 신기한 곳이지. 아마 처음 오시는 분들은 막 놀라기도 하고 재밌기도 해. 지금 여기는 다 광택집이야. 세참이 광택을 하는 곳이고, 지금 우리가 가는 곳은 휠복원집. 우리 에스케이에 있는 휠 복원집이야. 수입 국산 휠 수리 복원 되게 잘하는 곳이고, 휠 복원해야 되는 거는 내 사장님께 의뢰를 했어. 네, 사장님 사진도 보내드렸고요. 보조석 뒷바퀴 휠이에요. 보조석 뒤에 리어 휠. 네, 그것만 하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동을 드리자 파인드카 정지입니다. 만족을 넘어 감동을 드리는 서비스를 위해서 고객님께서 요청하신 게 있어요. 비엠더블유에서 하는 리콜 사항이 지금 현재 이행이 안 됐다. 그래서 그걸 좀 받아달라. 시간이 좀 안 되셔가지고 그래서 제가 지금 보면은 다 불 꺼져 있죠 지금. 오늘 월요일 현재 시간 여덟 시 조금 넘었는데 아홉 시까지 비엠더블유 센터를 가야 돼가지고 지금 제가 비엠더블유 센터로 가서 리콜을 받고 다시 오고 내일 고객님께서 방문하게 되셨는데 어쨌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촬영한 이유는 만족을 넘어 감동을 드리는 서비스를 위해 열심히 일하고 있는 파인드카. 자, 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비엠더블유 도이치 모터스 정식 서비스 센터고요. 보니까 뭐 비엠더블유 이런 것도 팔고 되게 신기하네요. 우왕. 지금 리콜 맡겨놨고 상담을 추가적으로 한 번 더 해야 된다고 해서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신기하네요. 비엠더블유 센터 오면은 먼저 예약을 했잖아요. 하고 나면 또 이제 상담원이 또 한번 반겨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차량을 리콜을 합니다. 지금 제가 서비스 리콜 받은 건 한 두 시간 정도 걸리는데 그거가 완료되고 나면은 전화가 주고 다시 와서 상담받고 차량 출고 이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번 모습 보여드리자면 짜잔, 현재 이렇게 차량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요렇게 옆에가 서비스를 해주는 곳이에요. 크게 사사공수랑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조금 더 깔끔하고 세련됐다? 뭐 요 정도? 이상해요. 리콜이 다 끝나가지고 들어왔고요. 총 시간 소요는 아홉 시 차를 맡겼으니까 세 시간, 여섯 시간 정도 걸렸네요. 담당자님께서 설명해 주신 게 뭐냐면 원래 그 체크하는 거였습니다. 정상 수치에 들어오는지. 근데 이제 이게 키로수가 너무 짧다 보니까 람다 센서 수치가 정상으로 들어오지 않다 보니까 교체를 아예 통으로 해주셨어요. 교체를 통으로 해주셨다 보니까 시간이 좀 더 소요가 됐고, 그리고 뭐 새 부품으로 아예 교체니까 더 마음이 놓이죠. 요렇게 지금 현재 정비 명세서도 있습니다. 람다 제어 센서 교체라고 써 있어요. 그쵸? 이렇게 비엠더블유 정식 서비스 센터 한번 와보니까 좋네요. 우리 고객님에게도 그 만족을 넘어 감동을 드리는 네, 그런 서비스가 됐길 바라면서 이제는 다시 복귀하고 고객님 내일 만나 뵈면 추가적으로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파인드카 고객입니다.
안녕하세요. 네네.
저번에 우리 고객님 저번 주에 오셨다가 가셨고요. 그동안 이제 전화통화로 많은 상담이 있었고, 그 다음에 휠복원이랑 어제 리콜까지 완료한 거 다 전달해 드렸습니다. 혹시 어떠셨는지요? <laughs>
제 중고차는 사실 처음 거래인데 아무래도 인식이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좀 뭐 약간 건달 드신 분들 나와가지고 뭐 우스갯소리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네.
근데 제가 이제 중, 요번 거래를 하면서 느낀 게 약간 신차를 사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laughs> 그 정도로?
예. 그래서 어떤 느낌이었냐면 워낙 좀 친절하셔가지고 제가 제 와이프한테 얘기를 한 게 기존에 혹시 신차 딜러님이 아니셨을까.
<laughs> 네.
제가 그러니까 흔히 생각하는 중고차 딜러님 같지가 않으셔가지고 그래서 너무 기분 좋게 거래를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제가 부탁드린 것들 번거로우셨지만 그래도 잘 마무리 해주셔가지고 또 깨끗한 차, 좋은 차 잘 살 수 있어서, 예, 좋은 거래였어요.
감사합니다.
여기다 고생은.
<laughs> 어쨌든 이렇게 만족해 주시고 좋게 말씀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 파인드카 믿고 와주셔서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 이제 저도 이런 경우가 처음이다 보니까 <laughs> 어색하긴 한데 감사드립니다.
아, 아, 뭐 저는 뭐 사실만 얘기한 거니까요. 예, 카메라 앞이라고 뭐 더 과장되게 얘기한 거 아니고 아무 큐시트도 없고 뭐 다 없잖아요.
아, 아 그렇죠. 아무것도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예, 그냥 나 느낀 대로만 뱉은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이제 계약서 작성할게요.
네네네.
네. 끝났습니다.
아,
자, 키는 안에 칼키 하나, 디스플레이 키 하나, 카드키 하나, 총 키 세 개입니다.
음, 네네.
고객님 계약서 작성 다 끝났고 송금도 지금 다 확인했잖아요.
네네.
이제 고객님 배차하시는 차량을 타고 지티 있는 대로 가서 나머지 짐 옮기고 이제 가시는 모습 인사드리는 걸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고객님 마지막으로 아까 작성했던 서류들 있잖아요.
네네.
여기 들어가 있고 제 명함 혹시라도 잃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하나 더 넣어놓을 거예요.
네.
이건 그냥 다시방에 넣어놓으시면 되고요.
네네.
요거는 카드키, 이것도 있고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키, 그 다음에 요 칼키, 요거랑 잠시만 이거 빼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어제 받았던 내용이에요.
네.
이거 차에 문제 있다.
음,
지금 일반 부품 warranty 남아있기 때문에 번거로우셔도 비엠더블유 꼭! 꼭 가시죠, 꼭!
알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네, 보시면 어제 보면은 람다 제어 센서, 산소 센서인데 교체했다고 되어 있어요. 교체를 아예 해버렸습니다.
알겠습니다.
원래는 클리닝인데 다 끝나셨고요.
<clears throat> 고생하셨어요.
감사드립니다.
아, 아닙니다.
<laughs> 네, 그러면 이제
네. 제가 더 감사드리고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고객님께서 출고하시면서 거의 신차급이기 때문에 우리 이제 사고 나지 말라고 그런 이제 문화 행사 뭐 이런 거. 아, 괜찮습니다. 제가 닦겠습니다. 꽃길만 걸을 수 있게 부탁한다.
가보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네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파인드카에는 출고를 직접 대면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긴 영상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 파인드카가 마음에 드신다면 편하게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항상 우리 시청자님들도 꽃길만 걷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파인드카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다녀오겠습니다.